这么多
이렇게 많은 중생들의 여러 가지 마음을
这么多众生的众生心，
여래가 다 압니다. 여래는 체성위에서 아는 것입니다.
该是从体上知道的。
모든 중생의 체가 이와 같습니다.
每个众生的体是一切众生心如是，因为心非心，是名为心。
그래서 중생의 마음이 이와 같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마음이 아님을 곧 마음이라 이름하기 때문입니다.
这个道理，众非 众生，即非众生，是名众生的道理是一个含义。
이 도리는 중생이 곧 중생이 아님을 중생이라 이름하는 도리와 같은 의미입니다.
什么 意思呢？
무슨 뜻인가 하면 이것을 해석하겠습니다.
是这个。所以说，
무슨 까닭인가? 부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가?
这样
수보리야, 과거심을 얻을 수가 없느니라.
须菩提啊，过去心不可得， 心过去了，过 去就没有了，你还得得到吗？
마음이 지나가 버리면 과거는 곧 없는 것입니다. 다시 얻을 수 있겠습니까?
就是咱们众生，所以说看不破，放不下，本来过去的事儿，他还回想，经常想，本来 没有了，他还 要想，说这就放不下。
우리 중생들이 통찰하지 못하고 내려놓지를 못합니다. 본래 지나가 버린 일인데 다시 회상을 하고 놓지 못합니다. 본래 없는데 자꾸 생각합니다. 이것을 내려놓지 못한다고 하는 겁니다.
那现在心呢？现在心不可得呀。
현재심은요, 현재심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前念失掉，后念来了，早先的心跟中午的心不一样了，不 是早先的心了，也不可得。
앞에 생각이 없어지면 뒤에 생각이 따라옵니다. 아침의 마음과 정오의 마음이 다릅니다. 아침의 마음이 아닙니다.
现在的心，现在不住。
또한 불가득입니다. 현재의 마음은 현재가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我们上课的时候的心，跟现在一样；下了课的心又不一样，随 时随时变化，
우리가 수업할 때 마음과 현재가 다릅니다. 수업을 마치고 나면 다릅니다. 마음이 수시로 변화합니다.
变化非常的快。所以说，过去心你得不到，现在心它不住， 念念不住，你也得不到。
변화가 아주 빠릅니다. 그래서 과거 마음을 이미 얻을 수 없고 현재 마음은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未来心还 没来
생각 생각에 머무르지 않으므로 얻을 수가 없습니다. 미래 마음은 아직 안 왔는데 어찌 알 수가 있겠습니까?
呢，要 怎么知道？这个意思就是说，现在 未来绝不可得。
이것은 현재와 미래를 다 얻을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过去的消失了，灭了，未来的还没升起呢。
과거는 사라졌고 소멸했습니다.
你
미래는 아직 일어나지 않았는데 어찌 알 수가 있겠습니까?
现在的不住，念念不住，
현재 마음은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생각 생각 머물지 않습니다.
心的虚妄分别，
왜냐하면 마음의 허망한 분별입니다.
这些心都是虚妄分别。
이러한 마음들은 모두 허망한 분별입니다.
究竟以何为 心？
그럼 도대체 어떤 것을 마음이라 하겠습니까?
过去的心是我的心， 过去没有了，那你心不也没有了？
과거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라면 과거가 없어지면 마음도 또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까?
那现在心是我的心，现在不住，前念失掉了，后念又未来 的心，未 来还没来呢，怎么知道？
현재 마음이 나의 마음이라면 현재는 머물지 않습니다. 앞에 생각이 사라지면 뒤에 생각이 일어나겠습니까? 미래 마음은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는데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过去心不可得，妄念，前念的妄心
과거심은 불가득이니 망념입니다.
已经过去了。
앞에 생각이 망념이 이미 지나가 버렸습니다.
追呀，追寻呐，你找不到。
쫓아가서 찾아보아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现在心不可得，
현재심은 불가득입니다.
心无相，
마음은 상이 없습니다. 마음에 무슨 형상이 있겠습니까?
心有什么形象呢？咱那肉团心呐，那不 是
우리 육신의 심장은 그것은 마음이 아닙니다.
妄想的心，
그것은 허망한 망상심이고 망심입니다.
真心无相的。
진짜 마음은 상이 없습니다.
怎么样来见？ 怎么样来见真心？
어떻게 이 진실한 마음을 볼 수가 있을까요?
如果你见到了，开悟了，这个开悟就是这样意思。
만약 본다면 깨달은 것입니다.
未来 心，未来心不可得，本来就没有，心无 所有。
깨닫는다는 것이 바로 이런 뜻입니다. 미래심은 불가득입니다. 본래 없는 것입니다. 마음이 있는 바가 없습니다.
那我们这心是什么呢？ 无量劫来的习气呀，
그럼 우리의 이 마음은 무엇일까요? 무량겁이래의 습기이지 자신의 마음이 아닙니다.
习心了，过去就不会再生了。
과거는 다시 생겨나지 않습니다.
这叫《金刚经》说的 三心了 不可得。
이것이 금강경에서 말하는 삼심을 얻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那这个起个什么 名字呢？
그럼 이때 어떤 이름을 붙여야 할까요?
佛。你要成佛了，你把你三 心修的，一念不生，万法皆空，
부처입니다. 성불을 하려는 것입니다. 삼심을 한 생각도 일어나지 않게 수행해서 마음법이 다 공한 것입니다.
什么都没有了。
아무것도 없습니다.
三心
삼심을 다 얻을 수가 없습니다.
这就叫佛。
이것을 바로 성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这个意义很深的，
이 의미가 매우 심오합니다.
叫佛，无心道人。
어떤 것이 부처인가? 무심도인입니다. 도를 성취한 사람입니다.